대한민국의 사인조 걸그룹으로 룰라의 이상민이 프로듀싱한 걸그룹으로 유명하다. 정식 데뷔 이전에는 이상민의 프로젝트 그룹 브로스 소속으로 음악방송에 출연한 적이 있고, 은, 황보, 려원 셋 다 애초부터 연예계와 아무런 인연도 없던 일반인 소녀들이었는데 길거리 캐스팅으로 외모와 분위기만 보고 멤버로 발탁되었고, 그나마 연예계 관련 경력이 있었던 이니는 무려 천구백구십칠 년도 미스코리아 미라는 압도적인 스펙을 갖추기도 했다. 그리고 이상민이 실력이고 뭐고 집어치우고 인도 여자처럼 생겼다는 이유 하나로 캐스팅한 황보가 의외로 실력까지 준수해 리드보컬과 랩을 맡게 되었다. 이상민의 노련한 차별화를 보여준 프로듀싱으로 인해 비교적 일찍 주목을 받으면서 큰 성공을 거두었고, 다른 걸그룹들과는 다르게 인도풍의 이국적인 컨셉트로 등장해 이목을 끌었다. 같은 시대에 경쟁했던 걸그룹 라이벌들과 비교했을 때 누가 봐도 차별화된 확고한 컨셉트로 큰 주목을 받으면서 샤크라의 존재감을 확실히 인식시켰다. 여기에다 데뷔곡 한해 곡 퀄리티도 뛰어났기 때문에 가요 차트를 차례차례 정복하기 시작했다. 확실히 그해 신인들 중에서 눈에 띄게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며 일군 걸그룹만 섭외된다는 여러가지 씨에프도 많이 찍었다. 그리고 무려 데뷔 육십오 일차에 지상파 음악방송 일 위를 차지했고, 당시 걸그룹 삼 대 천왕이라 불렸던 에스이에스, 핑클, 베이비복스의 기록을 모두 넘어서는 기간이다. 음반 판매량도 십육만 장으로 베이비복스의 사 집보다 많이 팔리며 신인으로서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고, 그 뒤 한 해 인기를 이어 신나는 댄스 후속곡인 Hey You도 상위권에 올려놓았고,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선 차트 최고 사 위, 케이비에스 뮤직뱅크에선 삼 위까지 랭크되었다. 한 해 동안 연이어 왕성한 활동을 하며 히트치는 데 성공했고, 케이비에스 가요대상을 제외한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 에스비에스 가요대전, 골든디스크상, 서울가요대상, 엠넷 뮤직비디오 페스티벌, 케이엠티비 가요대전에서 신인가수상을 받으며 이천 년 신인가수상을 휩쓰는 그야말로 완벽한 마무리를 했다. 일 집이 인도와 동남아 사이의 컨셉이었다면 이 집은 아프리카 컨셉을 들고 왔다. 황보에 따르면 남들이 하지 않는 음악을 찾다가 아프리카 컨셉을 발견했다고 한다. 이 집의 타이틀곡 끝은 에스비에스 인기가요에서 사월 마지막 주 일 위를 차지했고, 뮤직뱅크와 생방송 음악캠프에선 일 위 후보까지 오를 정도로 좋은 반응을 얻었다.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상반기 결산에도 출연하면서 그 인기를 이어갔다.
특히 황보의 랩 파트인 야끼야끼 파트는 꽤 큰 인기를 끌었으며 끝 이외에도 아니야, 주연은 너와 나 등의 상당한 명곡들이 다수 포진되어 있어 팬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은 앨범이다. 이후 이 집 후속곡이었던 On My Boy는 중위권에 들었는데 당시 소속사 재정난이 있었는지 음악방송에서의 샤크라의 이상 퀄리티도 무대를 오를수록 점점 떨어지는 등 예산 부족으로 추정되는 행보를 계속 보여줬다. 이런 과정에서 이 집 앨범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팀의 맏언니이자 리더였던 이니가 유학을 선언하고 팀에서 탈퇴했다. 이천이 년부터 황보로 리더가 교체되었으며 새로운 메인 보컬 멤버인 보나가 합류했고 삼 집을 통해 돌아와를 발표했고 곡 자체는 호평을 받았고 가사 역시 이상민이 작사했다고 한다. 뮤직비디오도 해외 로케를 진행했고 전체적인 컨셉트를 동남아 쪽 베트남을 모티브로 잡아 무대 의상도 all black 드레스에 시뻘건 고추장 립을 하고 올랐으나 반응이 좋지 않아 립스틱 색은 점점 연해졌다는 웃지 못할 이야기도 있다. 하지만 유행은 돌고 돈다고 당시 트렌드에 맞지 않았을 뿐 현재는 강렬한 레드 립이 유행인지라 최근 반응들은 이때 메이크업이 예쁘다는 평이 많다. 삼 집의 후속곡으로는 다라는 인도풍 댄스곡으로 아주 짧게 활동했고 한과 같은 인도풍의 곡이었으나 곡과 무대 자체가 리즈 시절보다 못해서 그다지 인기를 얻지 못했다. 이천삼 년엔 사 집 타이틀곡 난 너에게로 활동했고 사 집에선 기존의 독특한 오리엔탈 컨셉트에 얽매여 있다고 생각했는지 이를 일절 배제해 친근하고 대중적인 모습으로 나왔었다. 난 너에게는 어느정도 히트는 했다고 평가받았지만 이전의 히트곡들인 한, 끝때의 뜨거운 반응은 얻지 못하고 활동을 접었다. 또한 기존 멤버들의 계약 만료 기간이 임박했던 것 때문에 후속곡 활동도 없었다. 가장 먼저 팀을 이탈한 것은 려원으로 연기자로서 전향하기 위해 팀을 떠났다고 한다. 그 뒤 이천십 년에 슈퍼스타 케이투에 참여했던 멤버 보나가 샤크라 해체 이후에 려원의 연기자 선언 때문에 그런 얘기가 많이 있던 것을 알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었다고 해명했다. 이후 공식 해체가 되기까지의 약 일 년여간 남은 멤버들은 셋이서 정말 눈물의 활동을 이어가야 했으며 려원을 제외한 삼 인의 멤버가 단기 재계약을 하게 되었다. 그렇다면 앨범을 내고 어떻게든 활동을 시켜줘야 했는데 회사 재정난의 문제로 앨범조차 내지 못했다고 한다. 대중들은 이 삼 인조로 바뀐 샤크라의 행보에 대해서 거의 무관심이나 마찬가지였고 멤버 은마저도 팀을 탈퇴하고 황보와 보나가 남았지만 이천육 년 황보마저 탈퇴하면서 자연스럽게 샤크라도 해체되었고 막내 이은은 언니들이 한다면 한다고 말했으나 황보와 정려원은 재결합은 없다고 말했다. 샤크라가 다시 모여 노래 부르는 모습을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